이렇게 공사해보고 싶다면 첫 번째 필름이에요. 문틀과 샤시에 똑같은 우드 컬러의 인테리어 필름을 감아보세요. 특히 현대 보닥에 W842, W508을 추천하는데요. 따뜻한 오크, 메이플 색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. 바닥은 강마루랑 장판 두 개 추천할게요. 강마루는 강화마루의 그랜드 브라이트 오크, 폭도 기존 거보다 20mm 더 넓게 나왔고 일반 오크보다 좀 더 밝아서 이런 우드 인테리어에 많이 시공해요. 장판은 LX 지하 사랑해의 비스크 엘름 오크, 웜 톤 장판 찾고 있던 분이라면 이거 진짜 강추할게요. 벽은 신한벽지 70276-1 데코월 제품이에요. 유행하는 디아망 벽지보다 덜 꺼끌거려서 액자나 오브제를 걸기에 완전 베이직한 벽이에요. 가구와 소품도 추천드릴게요. 조명은 테이블, 액자. 세상에서 찾는 거 제일 잘하는 머쉬룸이었습니다.